안녕하세요. 백세인생 길라잡이입니다. 혹시 요즘 배에 가스가 자주 차거나 변비와 설사가 반복되고 장이 예민하다고 느끼시나요? 이럴 때 단순히 유산균만 챙기는 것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. 장 건강을 근본적으로 개선하려면 다양한 음식과 영양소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은 장에 좋은 음식 7가지와 유산균 외에도 반드시 챙겨야 할 식단 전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장 건강의 중요성과 그 이유부터 살펴볼까요? 장은 단순히 소화기관이 아닙니다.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장내 미생물은 면역, 체중, 정신건강, 염증 반응까지도 조절한다고 합니다. 장이 건강하지 않으면 피부 트러블, 만성 피로, 우울감, 심지어 대사질환까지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. 즉, 장 건강은 전신 건강의 출발점이며 식습관 관리가 핵심입니다. 물론 유산균은 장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하지만 유산균만 먹는다고 장이 근본적으로 건강해지지는 않습니다. 유산균이 제대로 활동하려면 섬유질과 균형 잡힌 장 환경이 필요합니다. 따라서 유산균과 함께 장내 환경을 개선하는 다양한 식품을 섭취해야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첫째, 김치된장 같은 발효식품이 대표적입니다. 김치, 된장, 청국장, 요구르트에는 자연 유래 유산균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특히 김치는 식이섬유와 유산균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어 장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줍니다. 단, 짜게 먹지 않도록 주의하고 첨가물이 적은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. 둘째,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입니다. 브로콜리, 양배추, 시금치, 고구마, 당근 등은 불용성 식이섬유가 많아 장 운동을 촉진하고 노폐물 배출을 도와줍니다. 불용성 식이섬유는 변의 양을 늘리고 장 통과 시간을 줄여 변비 개선과 장내 독소 축적 방지에 효과적입니다. 하루 한 끼 이상 채소 위주의 반찬을 포함해 식단을 구성해보세요. 셋째, 오트밀보리 같은 정곡류를 추천합니다. 오트밀, 통보리, 현미와 같은 정제되지 않은 곡류에는 수용성 식이섬유인 베타글루칸이 풍부합니다. 베타글루칸은 장 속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미생물 균형을 맞춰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아침 식사로 오트밀에 바나나나 견과류를 곁들이면 간편하면서도 장 건강에 이상적입니다. 넷째, 바나나, 사과 등 프리바이오틱스 과일을 챙기세요. 프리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성분으로 바나나, 사과, 아보카도, 키위, 딸기에 풍부합니다. 특히 사과의 펙틴은 변비뿐만 아니라 묽은 변 완화에도 효과가 있어 장 기능 조절에 유용합니다. 과일은 가급적 껍질째 먹는 것이 식이섬유 섭취에 더 유리합니다. 다섯째, 해조류와 버섯류를 자주 드세요. 미역, 다시마, 김, 톳 등. 해조류에는 수용성 섬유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. 해조류는 장 점막을 부드럽게 보호하고 독소 배출을 도와줍니다. 표고버섯, 느타리버섯, 새송이버섯 등은 비글루칸이 많아 장내 면역세포 활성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여섯째, 견과류와 씨앗류를 섭취하세요. 호두, 아몬드, 해바라기씨, 치아씨드는 불포화 지방산, 식이섬유, 미네랄이 풍부해 장내 염증 억제 및 유익균 생존 환경을 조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단, 칼로리가 높으니 하루 한 줌 정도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
일곱째, 따뜻한 물과 보리차를 챙기세요. 수분 섭취는 장 건강의 기본이므로 물을 충분히 마셔야 식이섬유가 원활하게 작용하고 장벽이 건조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. 카페인이 없는 따뜻한 보리차나 루이보스차는 장이 민감한 분들에게 특히 추천됩니다. 이러한 음료는 부담 없이 수분을 보충할 수 있어 좋습니다. 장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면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증상이 자주 반복된다면 장 건강 관리가 필요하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장내 유해균을 증가시키고 장 점막을 손상시키는 음식은 가급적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. 좋은 음식만큼 나쁜 음식을 줄이는 것도 균형 잡힌 장 환경 유지에 중요합니다. 식단과 생활 습관을 함께 관리해야 장은 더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꾸준한 실천이 건강한 장의 비결입니다. 마지막으로 유산균만 챙기지 말고 음식까지 함께 신경 써보세요. 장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지만 꾸준한 습관과 올바른 식단, 유산균이 함께할 때 편안한 장과 맑은 피부, 활력 있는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한 장에 좋은 7가지 음식을 식단에 자연스럽게 포함시켜 더 가볍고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. 여러분의 장이 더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백세인생 길라잡이가 함께하겠습니다.